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나와주세요. 오늘도 다인이 음, 괜찮아요? 제 얼굴 보여주세요.
안녕.
자, 근데 지금요 창고인데요. 지금 쉬는 시간이에요. 오 분만 쉬래요. 뚜루뚜루뚜루. 여러분들, 그런데요, 이따가 저는 어, 삼십 분만 놀아요. 저희 삼십 분만 놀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은요, 저희 엄마가 <laughs> 힘들어서요, 오늘. 음, 오늘 잠을 잘 못 자서요. 어제는 제가, 어, 어젯밤에 속이 좀 안 좋았어요.
저는요, 오늘 삼촌 집에 갈지도 몰라요.
왜요?
어제 삼촌이 어, 오늘 우리 집에 놀러 온다 이렇게 해가지고.
네. 어, 볼까요? 아따다니아가 지금 웃고 있습니다. 여기 한 번만 소개해줍니다. 한 번만 소개해줄까? 한 번만 소개해주자.
이거 해줄, 해줄까요?
어.
약간 소개.
아까비. <laughs> 아까비. 아까비.
지금은 창고입니다. 근데
여러분들 안녕.